과부라는 의미를 갖는 widow는 문장의 끝에 외롭게 분리된 한 개의 단어 또는 이전 페이지에서 시작한 문장이 텍스트 프레임의 공간이 부족해 다음 페이지로 분리되어 다음 페이지의 첫 줄에서 외롭게 끝나는 문장의 마지막 글줄입니다. Widow가 있으면 글자 끝에 너무 많은 공백을 남기는 경향이 있으며 문장 텍스트의 균형이 맞지 않습니다. Widow와 비슷한 고아라는 의미를 갖는 orphan은 페이지 하단에 단독으로 나타나는 문장의 첫 줄을 말합니다. 페이지에서 orphan이 있으면 어수선해 보일 뿐만 아니라 두 페이지에 걸친 문장의 읽기 흐름을 깨트립니다. 이처럼 widow와 orphan은 잘못된 typo로 간주하기 때문에 문장에서 제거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텍스트 칼럼에서 widow와 orphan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Pages 패널에서 페이지 3을 더블 클릭합니다. Type Tool을 선택한 후 문서 왼쪽 하단의 텍스트 프레임을 더블 클릭합니다. 단축키 Ctrl A를 눌러 전체 텍스트를 선택합니다. 단축키 Ctrl E를 눌러 문서 보기를 100% 크기로 변경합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메뉴 버튼을 클릭해 Justification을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Ctrl Alt Shift J를 누릅니다. Justification 대화상자에서 Preview를 체크합니다. Composure는 Adobe Single Line Composer를 선택하고 문서의 텍스트 프레임에서 변화를 살펴봅니다. Composer에서 Adobe Single Line Composer를 선택하면 텍스트가 쿼크익스프레스나 워드 문서처럼 작동합니다. 이 옵션은 문장 한 줄에 얼마나 많은 텍스트가 필요한지 판단하고 나머지 텍스트는 다음 줄로 보내며 다음 줄의 문장은 이전 문장이 얼마나 많은 텍스트로 구성되었는지 잊어버립니다.
Justification 대화 상자에서 Composer는 Adobe Paragraph Composer를 선택하고 문서의 텍스트 프레임에서 변화를 살펴봅니다. Adobe Paragraph Composer는 문장 전체를 가장 보기 좋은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기본 옵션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Justification 대화 상자의 옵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Word Spacing에서 단어와 단어 사이의 최소 공간, 원하는 공간, 최대 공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작업에서 공간 조절이 필요하다면 이 옵션만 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Letter Spacing에서 스펠링과 스펠링 사이의 최소 공간, 원하는 공간, 최대 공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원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Glyphs Scaling에서 각각의 글자를 약간만 늘리거나 좁혀 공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글씨를 변형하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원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Justification 대화 상자에서 Word Spacing 입력란에 Minimum 80%, Desired 110%, Maximum 133%를 입력하고 변화를 살펴봅니다. 가능한 Letter Spacing과 Glyphs Scaling은 조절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것도 바꾸지 않기 위해 Cancel을 클릭합니다. 문서 왼쪽 하단에서 텍스트 프레임의 끝부분에 단어가 한 개로 끝나는 Widow 텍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Type Tool로 마지막 문장 A Gate부터 Round를 하이라이트 합니다. 단축키 Ctrl Alt Shift J를 누릅니다. Justification 대화 상자에서 Word Spacing 입력란에 Maximum 150%를 입력하고 Minimum 80%, Desired 150%를 입력한 후 OK를 클릭합니다. Widow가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 Flagstone부터 Design을 하이라이트 합니다.
Widow 텍스트가 사라질 때까지 단축키 Alt를 누른 상태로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 tracking 공간값을 넓혀줍니다. Widow 텍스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단축키 Shift Enter를 눌러 Force Line Break, 즉 강제 글줄 이동을 적용하면 일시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해당 문장 어딘가에 단어나 문장을 추가하면 강제로 분리한 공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단축키 Ctrl Shift A를 눌러 selection을 해제합니다. 단축키 V를 눌러 Selection Tool을 선택한 후 스페이스바를 눌러 페이지 중앙에 있는 텍스트 프레임으로 이동합니다. 단축키 T를 눌러 Type Tool을 선택합니다. 문서 중앙 두 번째 칼럼 상단에서 widow 텍스트인 Property are Smoke Free 텍스트 앞에 클릭해 커서를 삽입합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Paragraph Formatting Controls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메뉴 버튼을 클릭한 후 Keep Options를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Ctrl Alt K를 누릅니다. Keep Options 대화 상자에서 Preview를 체크합니다. Keep with Previous를 체크한 후 Keep with Next에 E lines를 입력합니다. Keep Lines Together는 기본적으로 체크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세부 옵션 항목들이 모두 비활성화 상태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Keep Lines Together를 체크합니다. At Start slash End of Paragraph가 기본적으로 선택되고 기본값 Start E Lines, End E Lines가 표시됩니다. 이 상태로 OK를 클릭해 대화 상자를 닫습니다. 텍스트 칼럼에서 공간이 부족해 문장의 마지막 한 줄만 다음 칼럼으로 외롭게 분리되어 있는 widow가 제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축키 Ctrl Z를 눌러 취소합니다. Selection Tool을 선택한 후 페이지 중앙에 있는 텍스트 프레임을 선택합니다.
텍스트 프레임의 bounding box 하단 중앙을 위로 약간 드래그해 소제목 smoking만 맨 마지막 줄에 오도록 만듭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 프레임의 맨 아래에 문장 시작이 한 줄만 외롭게 있는 상태를 orphan이라고 부릅니다. 텍스트 프레임의 bounding box 하단 중앙을 위로 약간 더 드래그해 소제목 smoking을 다음 칼럼으로 이동하여 orphan을 제거합니다. 지금까지 단락의 시작 또는 끝부분에 있는 글줄로 문장의 나머지 부분과 분리된 페이지 또는 칼럼의 맨 위나 맨 아래에 매달려 있는 widow와 orphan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레이스 교수의 인디자인 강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강좌를 빠짐없이 수강하기 위해 순서대로 다음 비디오를 시청해 주세요. 인디자인을 배우고 마스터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